자, 일단은 스킬을 좀 볼게요. 이게 평타, 이게 평타. 이거, 이거 약간 모 게임의 엠십육 같은데, 보통 이런 삼 점 사 총은 다 똥 쓰레기 같, 똥, 똥 쓰레기라고 다들, 다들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설마 탄 낙차 있나? 다행히도 탄 낙차 같은 건 없어 보이고요. hitscan인데 웃긴 게 반동이 있어 이거. 아니 오, 오버워치 웬 반동이야. 약간 그 맥크리 그 남사처럼 약간의 반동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맞추기 힘들다. 이거는 사실상 거의 못 쓴다고 봐야 됐고, 약간 근접해오는 탱커들 그런 애들 맞추는 거, 맞추는 정도고, 왜냐면 딜이, 딜이 그렇게 세지도 않아. 맞추기도 힘들어 이거. 아, 이거 움직이면서 맞추기 힘들어. 내가 에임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이게 맞추기 힘들어요. 원래 이런 삼 점 사 총은 좀 맞추기 힘들어. 내가 에임이 안 좋아서가 아니야. 거리듬도 있어? 야, 거리듬도 있다고? 와, 리얼로다가 물총이네. 뭘 해줬으면은. 일단 기본적인 이 총은 물총 같아요. <laughs> 쓱. 그리고 이게, 이게 진짜지. 이게, 이게 진짜지. 이게 정크랫처럼 유탄 형식의 스킬인데 이게 힐량이 되게 괜찮아 보인다? 유탄으로 자힐 안 된다고? 유탄으로 자힐이 안, 안 되구나. 이게 근데 만약에 되면은 너무 사기야. 탱커, 탱커 옆에 딱 붙어가지고 이러고 있으면은 그냥 좀비 탄생이야 이거. 연사 속도가, 연사 속도가 빨라. 그리고 일단 와, 이거 총 가는 속도도 엄청 빠르네. 아나가 약간 단점이라고 본다면은 재장전 시간이 굉장히 길다는 건데 얘는 재장전 시간도 굉장히 짧네. 어. 고맙다냥. 기본적인 힐링 능력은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보조 능력을 봐야 되는 건데 좌시프트부터 써볼게요. 슥. 뭐야? 방금 뭐 한 거죠? 아, 자일이랑 주변 광역힐이라고? 좀만 일단 맞아보고. 슥. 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차는구나. 오, 오, 괜찮다. 시프트가 많이 좋은데 좀? 탱커들 개필 때나 자기 자신이 물릴 때 그냥 앞으로 냅다 달려나가지고 평평 시프트 평평 이러면 돼가지고 파트너 힐러 살리기도 굉장히 좋은 스킬이라서 이건 좋네. 이거 많이 좋네 이거 스킬. 쿨 타임은 좀 길긴 한데 그거 감안해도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고맙다냥. 이가 사기라는 말이 있던데 슥. 이거 하면 이제 일정 체력 이하로 안 떨어지는, 체력 사십 이하로 안 떨어지는 그런 스킬인데, 야, 그러면 이러면은 잠시만, 이러면은 브리기테 안 써도 되겠다. 이게 내, 내가 알기로 삼삼 카운터로 이 조합을 쓴다고 하는데 차라리 이럴 바에 브리기테를 쓸 바에 그냥 앞에 달려가가지고 그냥 이러고 있으면은 이게 유지력 훨씬 센 거 아니야 더? 브리기테 차라리 그거보다? 자탄 자폭도 카운터 됐는데다가 애들 치명상 뜨면은 치명상 뜰 때 딱 깔아주고 한 번에 피 광역kill 해주고 이러면은 애들 죽지도 않죠. 그러면은? 이걸 삼삼 카운터로 내놨다고요? 얘 넣고 삼삼 하겠는데요? 쓱. 그냥 안 죽는 거죠. 그렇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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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냐 이거? 뭐야 이거 개구리잖아. 뭐야 이거. 야 이거 기동력 보소. 이거 미쳤다 이거. 잠깐만, 저기까지도 올라와. 나 보고 싶어. 모아놓고 점프. 와 기동력 봐. 이거 뭐야 이거. 아나 단점이 기동력이 안 좋다는 건데 이거 이 정도면 약간 아나 상위호환 나가, 각 나왔거든요 이거. 아나랑 같이 절대 안 쓰죠. 그럼 수비궁이 없어가지고 아나랑 같이는 절대 안 쓸 거야 아마. 고맙다냐. 궁극기 써볼게요. 스 궁극기 일단은 범위가 와! 와! <laughs> 와! 와, 딜, 뭐야? 끝났어? 많이 짧네? <laughs> 뭐 느낄 새도 없이 끝났어? <laughs> 시간이 아- 짧으면은 안 좋은 게 뭐냐면은 프로들은 대처 다 해요. 이 정도면은. 고맙다냐. 괜찮네 이거. 캐릭터가 괜찮아. 일단은 내가 볼 때 약간 각 나왔어요. 삼삼을 쓴다면은 브리기테를 빼고 빼고 쓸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삼 일을 안 쓰고 그냥 투 일을 쓴다고 하면은 좀 모르겠어요. 투 일이 지금 보통 야타 안 하잖아요. 그럼 야타는 일단 쓸 것 같고, 그러면은 아나 대신 요걸 쓴다는 건데, 그래도 요거보다는 아나가, 아나가 낫지. 아나가 그 저격총이잖아요. 멀리 있는 거 힐 주기도 좋고 힐 밴도 있고 아나가 더 유동성이 있을 것 같은데, 팀원들이 다 같이 좀 모였을 때 효율을 발휘하는 캐릭터인데, 그거 아니면은 전 삼삼 말고는 투투투에서 쓸 것 같진 않네요. 이 캐릭은 약간 모이라 같이 애매해. 저는 개인적으로 아나, 아나 빼고 아나 대체자로서도 많이 쓸 것 같아요. 야타, 바티스트 요런 식으로. 어. 스킬들이 다 나, 나쁘진 않아가지고 어. 충들 많이 나오겠네 또. 어. 쓱. 근데 이거 맞추기 많이 힘들다 이거 평타. 내가 못 맞춘 게 아니라 원래 이런 삼 점 사 총이 맞추기가 힘들어. 내 에임이 별로 안 좋은 게 아니라 프로들도 좀 힘들걸? 와, 딜 이게 뭐야. 들어가는 게 많은겨 이거. 뭐마 뭐마. 너 에이펙스 레전드 좀 하냐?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아 딜이 와, 헐 왼쪽에 부수네. 아 나도 쓸걸. 아까 딜 세다고 산 사람 누구야? 나와. 딜 누가 세댔어? 잠깐 약간 힐, 힐 위주로 해볼게요. 손가락 친구 힐 한번 주고. 오, 야 좋다.
아, 개피니까 한번 깔아주고. 드르륵 드르륵. 이거부터 이거부터 부숴야지. 이거부터. 아, 안 부서져. 죽여주고. Jumping! Jumping shot! 궁극기 궁극기 on 한번 써주고요. 따라락 따라락. 오, 오, 뽕! 뽕에다가 궁극기까지? 절대 제가 잘 못 맞춘 게 아니에요. 원래 딜 약해요. 절대 제가 못 맞춘 게 아니에요. 재홍이 형 방송에서 더, 더 셌다고요? 죄송한데 재홍이 형 에임으로 다른 캐릭 했잖아요? 그럼 더 더 셌어요. 죄송한데. 쪼낭 혼자 다 죽인다고요? 죄송한데 쪼낭 에임으로 다른 캐릭 했잖아요? 더, 더 많이 죽임. 그게 팩트. 시걸은 잘 쏘던데. 죄송한데 시걸 에임으로 다른 캐릭 했잖아요? 더 잘 쏘. 파인이 개쎄던데. 죄송한데 <laughs> 파인 에임으로 다른 캐릭 하잖아요? 더 개쌤.
그래서 미로는요.
죄송한데 저도 그나마 이 캐릭보다 다른 캐릭 하자, 하면은 더, 더 잘 쏠 자신 있어요. 그나마. 설마 저기 여기 올라가지나? 여기 올라가지면 레전드인데? 점핑! 아, 아깝다. 여기는 안 올라가지네? 아, 여기까지 올라와줬으면 너무 사기였겠지? 근데 여기서 된다면? 여기서 된다면 또 사기거든요? 여기는 되네? 설마 여기도? 슥? 와, 미쳤네. 리얼로다가 개구리네. 리얼로다가 미구리네 이거. 이번에 좀 우리 팀 힐 주는 용도로 한번 써볼게요. 지훈이 햄찌교실 살려주고. 지훈이 햄찌교실 저분 잘하는 사람, 잘하는 분 아니야 저분? 우리 팀 옆에 힐, 힐 없으니까 한번 채워주고. 반대편에 자리 잡아도 되겠다 이거. 이쪽에다가. 와, 이거 포지션 잡는 게 기가 막히게 좋은데? 깔아주고 한번 우리 팀 안 줄게. 이거 멀리서, 이거 좀 멀리서 던질 수 있다는 게 개사기네. 어, 깔아주고 생명 연장장치. 햄찌형. 와, 포지션 잡기 개편해. 리얼로다가 포지션 잡기 개편해. 아, 나 죽어, 나 죽어. 쏴지켜, 쏴지켜. 내 궁극기 뒤에서 쏴지켜. 쏴지켜, 쏴지켜, 쏴지켜. 쏴지켜. 나 방벽으로 쏴지킬게. 너넨 적, 적팀에 쏴지켜. 난 다른 애들 못 맞추겠다. 아, 햄찌형, 햄찌형, 햄찌형 한번 살려주고. 뭐야, 통통 튀기네? 시프트까지. 빡힐. 와, 이거 순간 힐량도 좋아. 순간 힐량도 좋아, 이거. 어, 하나 더 깔아줘. 하나 더 깔아주기. 개사기. 딱 이거 애들 치명타, 치명타 상태 되면은 바로 깔아줘 버리면 되겠네, 그러면은. 그럼 거의, 거의 웬만하면 살릴 수 있어, 그러면은. 약간 나노강화제를 우리 팀 살리는데 쓰는 용도로 쓰는 느낌? 야, 깔아. 깔고 부숴, 깔고 부숴, 깔고 부숴. 어떨 건데, 어떨 건데. <laughs> 불사장치 깔고 부숴. 어떨 건데. 개빡치죠? 정글에 아무것도 못하죠?
아, 지훈이 형, 안 돼! 유지장치로 살리기. 이거지, 이거지. 이게 센스 플레이지. 지훈이 형, 괜찮아. 유지장치 어차피. 유지장치가 쫄 필요 없어. 힐 주고 있어, 형. 안 보여. 형, 궁극기까지 써가지고 이 단 궁극기, 삼 단 궁극기 힐 주기. 삼 단 궁극기로 힐 주기. 케어 미쳤다. 힐. 불사장치 한번 깔아주고. 안전하게. 벌써 안 죽죠? 불사장치. 이것이 불사장치. 와, 개좋아. 이 캐릭 감히 예상해보자면은 아나 대체로도 쓰겠는데? 그래도 요거보다는 아나가, 아나가 낫지. 왜냐면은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케어 하기에도 아나보다 이 캐릭이 더 좋아. 아나는 야타를 맞춰야 되잖아요. 맞춰야 힐이 들어가, 들어가는데 얘는 그냥 시프트 붕 써놓으면 그냥 힐 들어가고 그냥 땅바닥에 대, 대충 유탄 던져대면은 우리 야타가 힐 받아먹어서 가지고 야타 케어하기도 좋아 이거. 어. 그리고 아나보다 기동성도 훨씬 좋아. 내가 볼 때 약간 아나 상위호환 느낌 나왔거든요. 그리고 아나가 지금 장점이 뭐냐면은 뽕으로 우리 팀 개피인 거 살리는 거 그게 진짜 좋아 아나가. 그런데 이 캐릭은 뽕 안 쓰고 그냥 불사 하나 딱 날려주면은 그러면 개피 하나 살리는 거잖아. 약간 여러모로 아나 상위호환 느낌이 나는데 아나는 대신에 힐 밴이란 유니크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모로 아나 상위호환 느낌이 좀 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나, 아나 빼고 아나 대체자로서도 많이 쓸 것 같아요. 야타, 바티스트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도 많이 쓸 것 같네요.